농담이 아니라 편집하는데 입에서 침이 줄줄 흐르더라고.
그건 돼지라서 그런 거예요.
어떻게 알았지? 시작! 먼저 스지 겉면에 붙어있는 털들을 손질해줘. 그리고 끓는 소금물에 스지를 넣고 딱 10분만 삶아준 다음 압력솥에 스지와 물을 넣고 약불로 30분간 쪄줄 거야.
압력솥 없는 사람은 서러워서 살겠나?
압력솥 없으면 끓는 물에 한 3시간 끓이면 말랑말랑해진단다. 30분 뒤 뜨겁게 달군 팬에 숙주와 팽이버섯을 넣고 겉면을 살짝 태워줘.
멀쩡한 야채를 왜 태우는 건가요?
살짝 태우면 국물의 풍미가 좋아진단다. 이제 전골냄비에 겉면을 태운 숙주, 팽이버섯, 모둠어묵, 꼬치어묵, 곤약,
아, 나는 곤약이 그렇게 싫더라.
유부주머니, 스지를 넣어준 다음 사골곰탕, 물, 쯔유를 넣고 끓여줘.
이건 대체 몇 인분인가요?
우리 와이프 혼자서 다 먹는 거 보면 1인분이 아닐까?
아!
육수가 끓기 시작하면 후추, 청양고추, 쑥갓을 올려주면 스지오뎅나베 끝! 아 맞다. 참고로 소스는 참소스에 겨자 섞어서 만들어주면 된단다. 뚝딱!